면접 답변 개조 프로젝트 마멘토의 면접템플릿. 오늘 함께 알아볼 면접 질문은요, 바로 이겁니다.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면? 아니, 면접관님, 일단 먼저 좀 뽑아주고 물어보든가 하시지. 아직 이 회사에 채용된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스카우트 제의 들어온 것을 고민해보라고요? 이건 앞뒤가 좀 안 맞는 질문 아닌가요? 어찌됐건 안 가겠다고 대답해야 될 것만 같은 이 질문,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봅시다. 일단 면접관이 이 질문을 하는 이유는 뭘까요? 역시나 회사에 대한 우리들의 충성심을 테스트하는 걸까요? 그렇다면 당연히 이렇게 대답해야겠죠? 무조건 안 간다. 네, 면접관님, 저는 당연히 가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업계에서 비전과 성장 가능성이 가장 높은 회사는 당연히 우리 회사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끝까지 우리 회사에 남아 무한한 자부심을 느끼며 성장하고자 합니다. 이 답변을 들은 면접관은 한 번 더 확인차 이런 꼬리 질문을 하죠. 아니, 그 조건이 연봉 1.5배 인상, 그리고 승진까지 시켜준대도요? 정말 안 갈 거예요? 아이 참, 면접관님은 저를 뭘로 보시고, 저는 막 돈 한두 푼에 움직이고 그런 사람 아닙니다. 자, 여기까지 이야기했으면 이제 좀 면접관이 믿겠죠? 크, 좋아 좋아, 우리 평생 가자. 하지만 우리 좀 솔직해져 봅시다. 인간이라면 이런 제안 들어왔을 때 진짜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거절할 수 있을까요? 사실 저라면 당장이라도 박차고 달려갈. 그럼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이 질문이 나오게 된 배경부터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보통 이런 스카우트 관련 질문은 어느 정도 지원자의 역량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진 후 이 친구 괜찮네 하는 생각이 들 때 등장하는 질문입니다. 아니, 솔직히 자기 일도 못할 것 같은 지원자한테는 뭐하러 물어보겠어요. 일이나 똑바로 하라고 하지. 즉, 이 질문은 이렇게 역량에 대한 검증이 먼저 완료된 후 추가적으로 지원자가 갖고 있는 동료 애사심에 대해 확인하고 싶을 때 물어보게 됩니다. 여기서 동료 애사심이란 동료애와 애사심을 합친 제가 만든 새로운 단어라는 거. 지원자의 역량 부분 검증이 완료된 상황에서 면접관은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오케이, 주어진 일은 똑부러지게 잘하겠네.
근데 사회생활도 잘할 수 있을까? 이 회사 생활이란 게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 이와 같은 궁금증을 단박에 해소시킬 질문이 바로 이 스카우트 질문이죠. 뭐 회사에 남겠다고 이야기하는 거야 면접 상황에서는 당연한 거고, 왜 남을 것인지에 대한 이유를 밝히는 논리 전개 방식을 통해서요. 자, 질문이 등장하는 배경과 물어보는 의도까지 알았겠다. 이제 답변을 만들어 보죠. 스카우트 질문에 대한 답변 내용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고민하는 현실적인 모습과 팀과 동료에게 공을 돌릴 줄 아는 동료애사심, 이 두 가지 핵심 내용을 3단계로 구성하는 것이 베스트인데요. 우선 스텝 1, 고민이 될 것 같다고 말하기. 그런 제안을 받았다는 사실은 뭐 일단 이 업계에서 인정을 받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함부터 표한 뒤 더 좋은 조건이라는 현실적 상황에 대해 고민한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를 통해 겸손함과 솔직함을 강조합니다. 스텝 2, 누구 덕인지 생각해보기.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거죠. 내가 이렇게까지 인정을 받을 수 있었던 그 비결이 무엇일까? 과연 나만 잘나서일까? 아니죠. 내가 속한 우리 팀과 선후배 동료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조금 오글거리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공 돌리기를 통해 겸손하게 사회생활도 잘하는 자신의 모습을 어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마무리 스텝 3, 결국엔 잔류 선택. 두 번째 단계까지의 설명 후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 회사에 남겠다고 하는 것은 사실 약간 설득력이 떨어지긴 합니다. 현실적인 부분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약간의 MSG를 치는 거죠. 자신은 관계에 있어 의리를 매우 중시하는 사람이라고. 또 우리 회사 역시 그렇게 꽉 막혀있지 않다. 언젠간 내 몸값을 잘 쳐줄 것이라고 믿는다 정도로 이야기하면서 현실적 부분까지 함께 언급해주는 겁니다. 이러한 순서를 통해 결과적으로 잔류를 선택한다는 3단계 논리 구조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선 내용 단계들을 정리한 최종 답변 템플릿을 만들어 봅시다. 우선 질문입니다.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면접관님. 우선 다른 회사로부터 스카우트 제안을 받았다는 사실은 그만큼 제가 이 업계에서 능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으로 판단되며 개인적으로도 매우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좋은 조건 역시 제시받았기 때문에 한 명의 인간으로서 솔직히 흔들릴 것 같습니다. 고민도 해볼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제가 이 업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던 그 비결은 결국 그만큼 우리 회사에서 저를 믿고 맡겨줬다는 안목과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준 동료들 덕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도 어떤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는 측면에서 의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비록 타 회사의 좋은 스카우트 제안이 왔다 할지라도 우리 회사에 남는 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회사 역시 매우 깨어있는 회사로서 앞선 그 스카우트 제안을 거절한 것을 오히려 다행으로 여길 만한 구성원들에 대한 지원을 아낌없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 회사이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우리 회사에 남아 회사와의 동반 성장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완벽히 이해되셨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다른 회사에서 더 좋은 조건으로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온다면? 에 대한 답변 템플릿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어본 배경과 의도에 따른 논리적 답변 전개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유익한 내용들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